1980년 4월 26일 남자친구와 테니스 경기를 보고 아파트로 돌아온 주디스는 어두운 복도를 걸으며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늦은 시간이긴 했지만 복도 전구는 항상 켜져 있어야 했거든요. 일단 달빛에 의존해 문을 찾은 그녀는 열쇠를 넣어 돌렸는데 문이 잠겨있지 않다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깜짝 놀란 그녀는 안으로 들어가 딸 로렌의 방문을 열었고 침대에 이불을 둘러쓰고 있는 형태가 보여 안도의 숨을 내쉬었습니다. 약간 흘러내린 이불을 올려주려고 접근했던 그녀가 이상한 위화감에 이불을 걷었을 때 그녀의 심장은 다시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침대에서 자고 있던 것은 딸 또래의 처음 보는 소녀였거든요. 누구냐는 주디스의 질문에 잠에서 깬 소녀는 자기가 딸의 친구고 그녀는 소파에 있을 거라 했지만 소녀의 말과는 달리 소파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열려있는 비상구로 통하는 뒷문. 이날 이후 주디스는 딸을 보지 못했습니다. 1966년 4월에 미국 뉴햄프셔주 맨체스터에서 태어난 로렌. 어머니인 주디스는 그녀가 아기였을 때 아버지와 이혼했기에 홀로 그녀를 키웠습니다. 일 때문에 한동안 플로리다에 살았던 모녀는 로렌이 10살이 되던 해에 다시 맨체스터로 돌아와 단층 아파트 3층에서 거주했죠. 로렌은 학교에서 좋은 성적을 받는 모범생으로 자라났습니다. 하지만 14살 무렵부터 그녀는 그리 질이 좋지 않은 무리와 어울려 술을 마시고 대마초를 피는 등 약간 탈선하기 시작합니다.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은 이모들이 주변에 살아 가끔 그녀의 탈선을 지적하고 어머니와 다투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녀는 완전히 나쁜 길로 빠지지는 않았죠. 1980년 4월 26일 이날 주디스는 남자친구와 함께 시외에서 열리는 테니스 경기를 보러 갔습니다. 평소 같으면 로렌도 따라 나섰을 텐데 어떤 이유인지 이번에는 집에 남겠다는 딸의 배웅을 뒤로 한 채 그녀는 남자친구와 함께 아파트를 나왔습니다. 그것이 그녀가 보았던 딸의 마지막 모습이었죠. 이날 로렌의 지인들은 그녀가 맥주 가게에서 물건을 정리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이는 미성년자였던 그녀가 가끔 맥주를 얻기 위해 했던 행동이었습니다. 저녁 무렵 그녀는 지인 2명을 집에 초대했는데 그들의 신원이나 나이에 대해선 발표되지 않았지만 한 명은 또래 여성 친구 A였고 다른 한 명은 그녀보다 7살가량 많은 남성 B였다고 합니다. 어머니는 새벽이 되어서야 올 테니 그전까지는 술을 마시며 자유를 누리려 했던 것일까요? 이날 셋은 맥주 6캔과 와인 한 병을 마셨습니다. 많이 마신 편은 아니었지만 어느 정도 취기는 올랐을 것입니다.
어느덧 다음 날이 되어 밤 12시 30분 무렵 그들은 복도에서 들리는 소음에 그녀의 어머니가 돌아왔다고 생각하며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우선 대충 술병들을 치운 뒤 남자였던 B는 혹여 문제가 생길까 뒷문으로 나갔고 여자였던 A는 어차피 친구라고 하면 그만인지라 로렌의 침대에 눕혔습니다. 옆에 누우라는 A에게 로렌은 괜찮다며 소파로 향했다고 합니다. 정작 복도에서 난 소음은 어머니의 것이 아니었지만 이미 조촐했던 파티는 끝났고 술기운 탓인지 침대에 누워있던 A는 그대로 잠이 들었습니다. 1시 15분이 되어서야 주디스가 남자친구와 함께 집으로 돌아왔는데 그녀는 딸이 침대에 누워있는 A를 보고 어찌된 영문인지 물었고 A는 잠과 술에서 덜 깬 상태로 자기가 로렌의 친구라며 그녀는 소파에서 자고 있을 거라고 말했지만 소파는 비어있는 상태였습니다. 집안 어디에서도 그녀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아파트 전체를 돌아다녔지만 어떠한 흔적도 남아있지 않았죠. 지인들에게 전화해 보았지만 아무도 그녀를 보지 못했다고 말하자 결국 주디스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파란색 격자무늬 블라우스, 청바지, 갈색 신발, 하트 모양의 반지와 은색 목걸이. 실종된 날 옷차림을 토대로 경찰은 그녀를 찾기 위해 노력했지만 생각보다 남아있는 단서가 부족했습니다. 일단 그녀를 마지막으로 보았던 A의 경우 그녀가 따로 자겠다고 말한 것만 기억할 뿐 그 뒤로는 곧바로 잠들어서 잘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뒷문으로 자리를 떠났던 B 역시 자기는 아파트를 홀로 나왔기 때문에 모른다고 주장했죠. 한 가지 이상했던 것은 그는 자신이 떠난 뒤 뒷문이 잠기는 소리가 났다고 했는데 주디스가 집에 왔을 때 뒷문은 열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B가 떠나고 얼마 뒤 로렌이 뒷문을 통해 어딘가로 갔던 것일까요? 아니면 B가 거짓말을 하는 것일까요? 경찰은 그녀의 실종에 대해 B를 용의자로 신문한 적은 없었고 조사에 관한 어떠한 내용도 공식적으로 발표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B는 5년 뒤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라는 유서를 남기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아파트 복도가 유독 어두웠던 그날. 확인 결과 전구 소켓에 나사가 풀려 있었는데 이는 자연스럽게 빠진 것이 아닌 누가 의도적으로 한 것으로 보였습니다. 한 이웃은 12시 30분 로렌이 어머니가 온 것으로 착각했던 소리가 났던 시간에 누군가 아파트로 들어오는 소리를 들었고 잠시 뒤 비상구 계단을 내려가는 소리를 끝으로 더 이상 어떠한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아마 비상구 계단을 내려갔던 것은 B였을 것이고 로렌과 A는 어머니가 왔다고 생각해 그대로 자는 척을 했을 것입니다. 이 뒤로는 이웃도 잠들어서 누가 아파트에 들어왔는지 혹은 나갔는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로렌이 가끔 플로리다에 살았던 때를 그리워했다는 주디스의 말에 경찰은 그녀가 자발적으로 떠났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지만 지갑이나 현금, 옷 같은 개인 물품들도 그대로 있었기에 인신매매 같은 최악의 상황도 고려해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경찰은 주디스의 집에 그녀가 전혀 모르는 번호로 세 번의 전화가 왔던 것을 확인. 당시 그 전화는 제3자 전화로 왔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제3자 전화는 집 전화 서비스 제공자가 만약 공중전화를 이용하고 싶다면 돈이 없어도 개인의 핫라인을 통해 이용할 수 있는 것으로, 같은 핫라인을 통해 걸려온 세 번의 전화 중 두 번은 캘리포니아의 한 모텔 앞에 있는 공중전화였고 나머지 하나는 모텔 건너편에 있는 다른 공중전화였습니다. 핫라인의 주인은 그 모텔에서 1시간가량 떨어진 지역에 사는 의사였는데 그는 이에 대해 자신도 잘 모르겠다며 부인했습니다. 경찰도 그의 소유인 핫라인을 통해 주디스의 집으로 전화가 왔다는 것만으로는 로렌의 실종과 연관이 있다고 보아 강압적 수사를 하기엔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성형의사였던 그는 자신과 아내가 공짜로 가끔 여성들을 도와주었고 로렌이 실종됐을 무렵 뉴햄프셔에서 왔다는 한 소녀를 진찰하긴 했지만 그녀가 로렌이라고 확신하지는 못했습니다. 경찰 공식 기록에는 빠져있지만 이 의사가 찾아온 여성들의 포르노 산업 진출을 도왔다는 이야기도 있었죠. 1986년에 한 청소년 보호단체의 직원은 세 번의 전화가 왔던 모텔을 찾았고 거기서 닥터 지라는 인물이 음란물을 촬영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이 때문에 의사와 닥터 지가 동일 인물이지 않을까 하는 추측이 있었지만 그에 따른 별다른 증거는 없었기에 그저 추측으로만 남아있습니다. 1980년대 뉴햄프셔주에서 젊은 여성들이 로렌처럼 실종된 사례가 몇 존재했는데 이는 모두 동일범의 소행일 가능성이 있다는 말도 있었고 비와 의사가 공범으로 그날 로렌을 인신매매했던 것은 아닐까라는 추측도 있었지만 이를 뒷받침할 만한 증거는 없었죠. 아쉬운 점은 비의 자살과 경찰이 크게 주목하지 않아 의사에 대한 별다른 정보가 기록되지 않았다는 것. 누군가의 말처럼 그녀가 거대 인신매매 조직의 타깃이 됐고 조직의 입김이 경찰 조사에 어떠한 영향을 주었던 것은 아닐까요? 80살이 다 되어가는 주디스는 아직도 돌아오지 않은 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죽음에는 대처할 수 있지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를 때는 매일 그것이 자신을 괴롭힌다는 그녀의 고통이 언젠가 사라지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